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신년운세. 병오년은 수확의 해입니다. 드디어 터진다. 재물 폭발의 기적. 돼지띠 맞춤 강력한 인생 확언. 여러분, 평생 베풀기만 하고 실속은 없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돼지띠 여러분, 이제 그 생각은 버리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깊은 지혜가 뜨거운 기회를 만나 폭발합니다. 물이 불을 만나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엔진을 돌리는 증기가 됩니다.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부의 엔진, 지금 시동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이치와 여러분의 운명 경로를 읽어드리는 대길운입니다. 돼지띠 여러분은 십이간지의 마지막이자 모든 복을 갈무리하는 해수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여러분은 천성적으로 식복이 있고 마음이 넓으며 어지간한 일에는 화를 내지 않는 평화주의자입니다. 그래서인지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을 편안하게 생각하지만 정작 여러분은 남모르게 속을 끓이거나 손해를 감수하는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결정적인 한방이 터지는 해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돼지와 말은 겉으로 보기엔 물과 불의 상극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암합이라는 아주 묘하고 강력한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암합이란 겉으로는 다투는 듯 하지만 속으로는 은밀하게 손을 잡고 이익을 챙기는 형국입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붙고 횡재수, 아무도 모르게 알짜배기 실속을 챙기는 해입니다. 겉으로는 바빠 보이고 정신없어 보일 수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의 주머니는 두둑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실속형 부자의 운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기가 막힌 암합의 운을 활용하여 알짜 부자가 되는 전략과 물과 불의 충돌을 막아 건강을 지키는 비법, 그리고 영혼을 채우는 확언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어 이천이십육 년을 여러분의 인생 수확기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총운 은밀하게 위대하게 챙기는 실속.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의 핵심 키워드는 암합, 재물 통제, 그리고 현실적 이익입니다. 일. 재물운 최상. 이천이십육 년은 돼지띠에게 편재와 정재가 혼합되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땀 흘려 버는 돈뿐만 아니라 투자 수익, 보너스, 혹은 잊고 있었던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강합니다. 특히 암합의 작용으로 남들은 모르는 알짜 정보를 얻거나 비공식적인 루트를 통해 자산을 불릴 기회가 옵니다. 소문내지 말고 조용히 챙기십시오. 이. 명예와 직업운 압박 속에 성취 말띠 해의 불기운은 돼지띠에게 일거리이자 책임입니다. 업무량이 늘어나고 감당해야 할 것이 많아지지만 이는 곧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는 과정입니다. 힘들지만 돈은 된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피로를 느끼겠지만 통장을 보면 웃음이 나는 해입니다. 삼. 인간관계 비밀스러운 조력자. 겉으로 화려한 인맥보다는 실질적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숨은 조력자가 나타납니다. 이성운도 매우 강하여 남몰래 애정을 키우거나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운입니다. 돼지띠 출생 연도별 상세 운세 나이별로 거두어들릴 풍요의 형태. 같은 돼지띠라도 태어난 해의 오행에 따라 운의 흐름은 다릅니다. 본인의 출생 연도에 맞는 축복을 확인하십시오. 일. 천구백사십칠 년생 정해생, 팔십 세 붉은 돼지. 정해생 어르신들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가문의 평안과 명예로운 마무리입니다. 천간의 정화가 병오년의 병화를 만나니 집안이 환하게 밝혀지는 형국입니다. 자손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본인의 건강도 호전되어 마음의 안정을 찾습니다. 재물을 늘리기보다 가진 것을 지키고 베푸는 모습에서 존경을 받게 되며 이것이 다시 건강복으로 돌아옵니다. 이. 천구백오십구 년생 기해생, 육십팔 세 황금 돼지 기해생 구독자님들, 이천이십육 년은 제이의 황금기, 문서의 결실입니다. 흙의 기운을 가진 기해생은 물과 불의 싸움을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부동산이나 문서 매매에 있어 주도권을 쥐게 됩니다. 오랫동안 묵혀둔 땅이나 건물이 있다면 해결될 기미가 보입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급상승하는 대박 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삼. 천구백칠십일 년생 신해생, 오십육 세 하얀 돼지 보석 같은 신해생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에게 재련과 권위의 시기입니다. 쇠의 기운인 신해생이 병오년에 강한 불을 만났습니다.
직장이나 조직에서 중책을 맡거나 승진하는 운세입니다. 책임감이 무겁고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견뎌내면 연말에는 보석처럼 빛나는 성과급과 명예를 동시에 쥐게 됩니다. 피하지 말고 즐기십시오. 사. 천구백팔십삼 년생 계해생, 사십사 세 검은 돼지. 가장 지혜로운 계해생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에 지혜가 돈이 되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물 기운이 강한 계해생은 병오년의 불을 가장 잘 다스릴 수 있습니다. 수극화, 즉 돈을 내가 지배하는 운입니다. 전문 지식, 자격증, 혹은 나만의 노하우를 통해 큰 수익을 창출합니다. 창업이나 투잡을 생각한다면 과감하게 도전해 보십시오. 오. 천구백구십오 년생 을해생, 삼십이 세 푸른 돼지 을해생. 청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성장과 확장의 날개를 다는 해입니다. 나무 기운인 을해생은 물본인과 불 이천이십육 년 사이를 연결해 주어 수생목, 목생화, 에너지가 막힘없이 흐릅니다. 취업, 이직, 결혼 등 인생의 큰 변화들이 긍정적으로 일어납니다. 나의 재능을 세상이 알아주는 시기이니 적극적으로 자기를 어필하십시오. 돼지띠 건강운 수화상전을 조절하라. 돼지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물돼지과 불말이 만나는 해입니다. 이것은 수화상전, 즉 물과 불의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건강운을 암시합니다. 첫째, 심혈관 및 혈압 관리입니다. 차가운 물이 뜨거운 불을 만나면 급격하게 끓어오릅니다. 이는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겨울철과 여름철의 온도 차이에 유의하고 화가 날 때 뒷목을 잡지 않도록 감정을 다스려야 합니다. 둘째, 신장 및 방광 건강입니다. 불이 너무 강하면 물이 증발해 버릴 수 있습니다. 돼지띠의 약점인 신장과 방광 기능이 약해질 수 있으니 짠 음식을 피하고 물을 자주 섭취하여 체내 수분을 유지해야 합니다. 셋째, 시력 저하 및 안구 건조입니다. 화기는 눈으로 올라옵니다. 눈이 침침해지거나 충혈될 수 있습니다. 루테인이 풍부한 음식 녹황색 채소를 섭취하고 스마트폰 사용을 줄여 눈의 휴식을 확보하십시오. 특별 부록 돼지띠 맞춤 기적의 인생 확언. 이천이십육 년 물과 불의 에너지를 융합하여 거대한 부를 창조할 당신을 위해 기적의 확언을 선물합니다.
이 확언은 돼지띠의 넉넉함에 날카로운 재물 감각을 더해줄 것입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식복과 재물복을 타고났다. 나의 넉넉한 마음은 우주의 풍요를 끌어당긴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주변을 편안하게 만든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 그 누구보다 귀하게 여긴다. 나의 지혜는 깊은 바다처럼 무궁무진하다. 나는 언제나 보호받고 있으며 안전하다. 나의 선한 영향력은 결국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 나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복을 누린다. 나는 과거의 실수마저도 걸음으로 삼아 성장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완벽하고 아름답다. 이천이십육 년 나에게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 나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능력이 있다. 알짜배기 정보와 기회는 항상 나에게 먼저 온다. 나는 거칠애보다 실속을 챙겨 진짜 부자가 된다. 나의 통장은 숨만 쉬어도 불어난다. 나는 돈을 다스리는 주인이며 돈은 나를 따른다. 횡재수는 나의 일상이며 나는 그것을 기쁘게 받는다. 부동산과 문서가 나에게 효자 노릇을 한다. 나의 지갑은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인생을 즐긴다. 나를 돕는 은밀한 조력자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 나는 인복이 많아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나에게 해로운 사람은 멀어지고 귀인만 남는다. 나는 베푸는 기쁨을 알며 그 이상으로 돌려받는다. 나의 가족은 화목하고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된다. 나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 지혜가 있다. 나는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능력이 있다. 나의 사랑은 깊고 진실하며 상대를 감동시킨다. 나는 거절할 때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다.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돈과 기회를 가져다 준다. 나의 혈액은 맑고 힘차게 흐른다. 나의 신장과 방광은 튼튼하고 건강하다. 나는 물처럼 유연하게 스트레스를 흘려보낸다. 나의 눈은 맑고 세상을 선명하게 바라본다. 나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내 몸을 아낀다. 나의 수면은 깊고 달콤하며 피로를 씻어낸다.
나는 매일 활기차게 움직이며 에너지를 만든다. 나의 몸은 자연 치유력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화를 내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한다. 나는 백 세까지 무병장수하며 복을 누린다. 이천이십육 년은 내 인생 최고의 전성기다. 나의 모든 소원은 기적처럼 이루어진다. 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없이 기대감만 가득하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를 돕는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기적은 나의 일상이며 축복이다. 나는 나의 운명을 창조하는 위대한 주인이다. 나의 앞길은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난다. 나는 행복하게 부자로 살 운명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식복과 재물복을 타고났다. 나의 넉넉한 마음은 우주의 풍요를 끌어당긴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주변을 편안하게 만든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 그 누구보다 귀하게 여긴다. 나의 지혜는 깊은 바다처럼 무궁무진하다. 나는 언제나 보호받고 있으며 안전하다. 나의 선한 영향력은 결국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 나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복을 누린다. 나는 과거의 실수마저도 거름으로 삼아 성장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완벽하고 아름답다. 이천이십육 년 나에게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 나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능력이 있다. 알짜배기 정보와 기회는 항상 나에게 먼저 온다. 나는 거칠애보다 실속을 챙겨 진짜 부자가 된다. 나의 통장은 숨만 쉬어도 불어난다. 나는 돈을 다스리는 주인이며 돈은 나를 따른다. 횡재수는 나의 일상이며 나는 그것을 기쁘게 받는다. 부동산과 문서가 나에게 효자 노릇을 한다. 나의 지갑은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인생을 즐긴다. 나를 돕는 은밀한 조력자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 나는 인복이 많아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나에게 해로운 사람은 멀어지고 귀인만 남는다. 나는 베푸는 기쁨을 알며 그 이상으로 돌려받는다. 나의 가족은 화목하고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된다. 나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 지혜가 있다. 나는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능력이 있다.
나의 사랑은 깊고 진실하며 상대를 감동시킨다. 나는 거절할 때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다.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돈과 기회를 가져다 준다. 나의 혈액은 맑고 힘차게 흐른다. 나의 신장과 방광은 튼튼하고 건강하다. 나는 물처럼 유연하게 스트레스를 흘려보낸다. 나의 눈은 맑고 세상을 선명하게 바라본다. 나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내 몸을 아낀다. 나의 수면은 깊고 달콤하며 피로를 씻어낸다. 나는 매일 활기차게 움직이며 에너지를 만든다. 나의 몸은 자연 치유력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화를 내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한다. 나는 백 세까지 무병장수하며 복을 누린다. 이천이십육 년은 내 인생 최고의 전성기다. 나의 모든 소원은 기적처럼 이루어진다. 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없이 기대감만 가득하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를 돕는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기적은 나의 일상이며 축복이다. 나는 나의 운명을 창조하는 위대한 주인이다. 나의 앞길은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난다. 나는 행복하게 부자로 살 운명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식복과 재물복을 타고났다. 나의 넉넉한 마음은 우주의 풍요를 끌어당긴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주변을 편안하게 만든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 그 누구보다 귀하게 여긴다. 나의 지혜는 깊은 바다처럼 무궁무진하다. 나는 언제나 보호받고 있으며 안전하다. 나의 선한 영향력은 결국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 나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복을 누린다. 나는 과거의 실수마저도 거름으로 삼아 성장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완벽하고 아름답다. 이천이십육 년 나에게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 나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능력이 있다. 알짜배기 정보와 기회는 항상 나에게 먼저 온다. 나는 거칠애보다 실속을 챙겨 진짜 부자가 된다. 나의 통장은 숨만 쉬어도 불어난다. 나는 돈을 다스리는 주인이며 돈은 나를 따른다.
횡재수는 나의 일상이며 나는 그것을 기쁘게 받는다. 부동산과 문서가 나에게 효자 노릇을 한다. 나의 지갑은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인생을 즐긴다. 나를 돕는 은밀한 조력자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 나는 인복이 많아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나에게 해로운 사람은 멀어지고 귀인만 남는다. 나는 베푸는 기쁨을 알며 그 이상으로 돌려받는다. 나의 가족은 화목하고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된다. 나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 지혜가 있다. 나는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능력이 있다. 나의 사랑은 깊고 진실하며 상대를 감동시킨다. 나는 거절할 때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다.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돈과 기회를 가져다 준다. 나의 혈액은 맑고 힘차게 흐른다. 나의 신장과 방광은 튼튼하고 건강하다. 나는 물처럼 유연하게 스트레스를 흘려보낸다. 나의 눈은 맑고 세상을 선명하게 바라본다. 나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내 몸을 아낀다. 나의 수면은 깊고 달콤하며 피로를 씻어낸다. 나는 매일 활기차게 움직이며 에너지를 만든다. 나의 몸은 자연 치유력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화를 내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한다. 나는 백 세까지 무병장수하며 복을 누린다. 이천이십육 년은 내 인생 최고의 전성기다. 나의 모든 소원은 기적처럼 이루어진다. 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없이 기대감만 가득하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를 돕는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기적은 나의 일상이며 축복이다. 나는 나의 운명을 창조하는 위대한 주인이다. 나의 앞길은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난다. 나는 행복하게 부자로 살 운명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식복과 재물복을 타고났다. 나의 넉넉한 마음은 우주의 풍요를 끌어당긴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주변을 편안하게 만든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 그 누구보다 귀하게 여긴다.
나의 지혜는 깊은 바다처럼 무궁무진하다. 나는 언제나 보호받고 있으며 안전하다. 나의 선한 영향력은 결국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 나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복을 누린다. 나는 과거의 실수마저도 걸음으로 삼아 성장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완벽하고 아름답다. 이천이십육 년 나에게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 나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능력이 있다. 알짜배기 정보와 기회는 항상 나에게 먼저 온다. 나는 거칠애보다 실속을 챙겨 진짜 부자가 된다. 나의 통장은 숨만 쉬어도 불어난다. 나는 돈을 다스리는 주인이며 돈은 나를 따른다. 횡재수는 나의 일상이며 나는 그것을 기쁘게 받는다. 부동산과 문서가 나에게 효자 노릇을 한다. 나의 지갑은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인생을 즐긴다. 나를 돕는 은밀한 조력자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 나는 인복이 많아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나에게 해로운 사람은 멀어지고 귀인만 남는다. 나는 베푸는 기쁨을 알며 그 이상으로 돌려받는다. 나의 가족은 화목하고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된다. 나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 지혜가 있다. 나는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능력이 있다. 나의 사랑은 깊고 진실하며 상대를 감동시킨다. 나는 거절할 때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다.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돈과 기회를 가져다 준다. 나의 혈액은 맑고 힘차게 흐른다. 나의 신장과 방광은 튼튼하고 건강하다. 나는 물처럼 유연하게 스트레스를 흘려보낸다. 나의 눈은 맑고 세상을 선명하게 바라본다. 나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내 몸을 아낀다. 나의 수면은 깊고 달콤하며 피로를 씻어낸다. 나는 매일 활기차게 움직이며 에너지를 만든다. 나의 몸은 자연 치유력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화를 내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한다. 나는 백 세까지 무병장수하며 복을 누린다. 이천이십육 년은 내 인생 최고의 전성기다. 나의 모든 소원은 기적처럼 이루어진다. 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없이 기대감만 가득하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를 돕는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기적은 나의 일상이며 축복이다. 나는 나의 운명을 창조하는 위대한 주인이다. 나의 앞길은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난다. 나는 행복하게 부자로 살 운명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식복과 재물복을 타고났다. 나의 넉넉한 마음은 우주의 풍요를 끌어당긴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주변을 편안하게 만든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 그 누구보다 귀하게 여긴다. 나의 지혜는 깊은 바다처럼 무궁무진하다. 나는 언제나 보호받고 있으며 안전하다. 나의 선한 영향력은 결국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 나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복을 누린다. 나는 과거의 실수마저도 거름으로 삼아 성장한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완벽하고 아름답다. 이천이십육 년 나에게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이 들어온다. 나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능력이 있다. 알짜배기 정보와 기회는 항상 나에게 먼저 온다. 나는 거칠애보다 실속을 챙겨 진짜 부자가 된다. 나의 통장은 숨만 쉬어도 불어난다. 나는 돈을 다스리는 주인이며 돈은 나를 따른다. 횡재수는 나의 일상이며 나는 그것을 기쁘게 받는다. 부동산과 문서가 나에게 효자 노릇을 한다. 나의 지갑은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인생을 즐긴다. 나를 돕는 은밀한 조력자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 나는 인복이 많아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나에게 해로운 사람은 멀어지고 귀인만 남는다. 나는 베푸는 기쁨을 알며 그 이상으로 돌려받는다. 나의 가족은 화목하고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된다. 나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 지혜가 있다. 나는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능력이 있다. 나의 사랑은 깊고 진실하며 상대를 감동시킨다. 나의 혈액은 맑고 힘차게 흐른다. 나의 신장과 방광은 튼튼하고 건강하다. 나는 물처럼 유연하게 스트레스를 흘려보낸다. 나의 눈은 맑고 세상을 선명하게 바라본다. 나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내 몸을 아낀다. 나는 화를 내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한다. 나는 백 세까지 무병장수하며 복을 누린다.
이천이십육 년은 내 인생 최고의 전성기다. 나의 모든 소원은 기적처럼 이루어진다. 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없이 기대감만 가득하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를 돕는다. 나는 나의 운명을 창조하는 위대한 주인이다. 나의 앞길은 황금빛으로 찬란하게 빛난다. 나는 행복하게 부자로 살 운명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돼지띠 구독자 여러분. 물이 너무 차가우면 얼음이 되고 너무 뜨거우면 말라버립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물과 불이 만나 가장 역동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해입니다. 지금 삶이 조금 시끄럽고 벅차게 느껴지시나요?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 엔진이 힘차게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두려워 말고 그 에너지를 즐기십시오. 그 끝에는 상상도 못한 풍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대박이 가득하기를 저 또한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항해의 든든한 닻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연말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